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스TV의 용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이 청년의 날 행사에 대한 얘기를 좀 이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우리가 이 청년 세대, 이 청년을 바라보는 이 패러다임을 좀 바꿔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 청년의 날 행사에 대한 이 프로그램 안내 포스터가 좀 이제 약간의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 청년의 날 행사의 프로그램으로 이제 프로그램의 타이틀을 전지적 청년 시점이라고 그렇게 지었더라고요. 그런데 그 타이틀은 정말 그럴싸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그 프로그램의 순서들을 좀 천천히 살펴봤더니 정말 이 행사가 청년의 날에 청년들을 위한 행사가 맞나 싶을 정도로 다소 의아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과연 이 행사를 기획한 행사 기획자는 어떤 의도로 이 청년의 날 행사를 기획을 했는지, 또 기성세대의 프로필과 또 오늘날의 청년들의 이 프로필을 단순히 비교하는 것으로 이 서로 다른 세대들을 이해하고 연결할 수 있는 어떤 기회의 장을 마련할 수 있는 게 맞는지까지 그런 또 의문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청년들이 바라는 게 뭘까요? 사실 청년들이 바라는 것은요, 바로 독립적이고 또 청년 공동체의 그 영역의 모습에 대해서 그대로 인정을 해달라는 것이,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을 무조건적으로 이해해 주세요, 이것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무조건적인 이해는 우리 청년들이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요, 라떼라는 말, 꼰대라는 말, 이런 단어들 있잖아요. 이런 단어들을 사회 문화적으로 조금씩 사용을 줄여가고 사용을 줄여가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청년의 날 행사라면 토크 콘서트 행사도 청년들의 니즈에 맞춘 프로그램이어야 하고요. 청년 마이크처럼 오히려 청년들의 목소리를, 청년들의 메시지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행사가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한덕수 총리님이 본 행사의 게스트로 정말로 최선의 컨택이었을까요?
글쎄 그런 부분도 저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과연 이 청년다움은 무엇일까? 청년은 무엇일까라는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해서도 또 스스로도 이 question mark를 달게 됩니다. 네, 여러분, 끝으로 이 청년 정책도 그렇지만 아동과 청소년에 대한 정책도 이제는요 좀 패러다임이 바뀌어서 단순히 전문가 집단이라고 하는 어른들의 탁상 논의를 넘어서 책상에만 앉아서 서류적으로 검토한 것을 넘어서 그 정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가지게 되는 그 세대의 대상들이 고민하고 답을 찾아가도록 그 질문지와 또 선택지, 마이크를 건네줘야 할 때가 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어른들이 보는 아동과 청소년 그리고 청년의 모습은 실제로 그 세대들이 보는 본인들의 모습과는 다르다는 것을 한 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